저는 guomao community park에 사진 찍으러 왔는데, 오, 저기 우리나라 남대문? 남대문 같은 그게 있어요. 그래서 참 희한하네요. 你好，可以吗？谢谢你. 네, 지금 남대문 같은 데 왔어요. 와, 우리나라 남대문을 작게 만들어 놓은 것 같다. 저는 지금 guomao community park, 여기가 그 유명한 까오슝의 인스타 핫플이죠. 여기 와서 다들 사진 찍는다고 하던데 저도 사진 찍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과유사구 guomao community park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서민분들이 사는 곳이죠. Very, very beautiful here. 정말 멋집니다. 제가 읽은 한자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네요. 근데 사실은 여기에 이제 서민들이 사시는 아파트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대만 국기가 쫙 걸려 있네요. 이렇게 쫙. 여기가 그 유명한 인스타에서 그렇게 유명한 guomao community park 인스타 핫플입니다. 제 영상에 보이는 게 제가 들어오는 택시 내려서 공원 입구, 그리고 저는 왜 이렇게 대만 국기가 많은가 봤더니만 여기가 인스타 핫플이기 때문에 이제 대만 국기를 다 꼽아 놓은 것 같아요. 쫙 이렇게 실제로는 이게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예요. 그죠? 쫙 보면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게 지금 보는 영상이 인스타에 나오는 영상이죠. 이렇게 여기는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 저쪽으로 가서 한번 찍어볼까요?
요쯤에 오면은 영상이 잘 나오겠는데. 이야, 멋있다, 멋있다. 실제로는 이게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인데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상점들이 있고 주민들이 나와 있고, 저쪽이 제가 들어온 입구입니다. 대만 국기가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만 그것 때문이었어요. Insta hotple. 이렇게 다들 영상을 찍으시는 것 같아요. 이 guomao community park에서 저도 따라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멋지다. 그 바로 밑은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입니다. 멋지다. 이렇게 보이죠, 영상이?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져요. 저는 택시를 타고 siziwhan lookout, siziwhan Scenic Area, siziwhan 지역의 전망대에 가서 석양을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면 약 10분 정도 걸리네요. 제가 얀챙 지역에 있으니까요. 얀챙 지역에 있으니까 약 10분 정도 걸리는 걸로 나옵니다. 저는 siziwhan lookout, 시지환 lookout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일몰 구경하러 사람들이 오는 곳이죠. 아, 정말 시간 딱 맞춰서 왔다. 일몰 보십시오. Beautiful sunset. 여기가 siziwhan Scenic Area 영어로 부르죠. siziwhan Scenic Area. It's unbelievably beautiful here. 정말 멋집니다. 가오슝 항구에 여기 보면 사람들이 나와서 사진 찍죠. 아, 정말 멋집니다. 저기 등대도 있고 너무 멋진 석양입니다. 배들이 들락날락, 방파제. Amazing입니다. Amazing. Beautiful. 이번에도 대만 가오슝에 올 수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떨어지는 해를 보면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Unbelievably beautiful. 진짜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일몰이니까 저 반대쪽이 일출이겠죠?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가오슝 시지환 완전 강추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다 이렇게 time lapse, time lapse 이렇게 time lapse로 찍고 있어요. 사람들이. Where you from? Taipei? Kaohsiung? 오케이 마. 이분들이 가오슝 사람들인데요. time lapse로 찍고 있어요. 你好. 안녕하세요. 你知道我韩国人。OK，谢谢你，拜拜。 siziwhan lookout. 가오슝의 대만 가오슝의 siziwhan lookout입니다. 너무나 멋진 일몰입니다. 석양이죠. Beautiful. 진짜 아름답다. 너무나 멋집니다. 너무나 멋져요. 저는 가오슝에 오면 항상 여기로 옵니다. Beautiful. 진짜 멋지다. 리호 Tourist Night Market. 야, 진짜 사람 많다. 진짜 사람 많습니다. Unbelievably lots of people. 사람 진짜 많습니다.
근데 제 생각보다는 사람이 적어요. 사람 많다 근데. 와, 길 가다가 상점 하나를 발견했는데 와, 진짜 멋있게 만들어놨다. 이게 오징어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오징어 튀김이에요. 와, 죽인다. 멋지다. 이렇게 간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 Jin's Seafood Fried Food. 와, 여기 게 모양도 있네. One by crab. 멋지다. 제가 여기서 사탕수수 주스 샀어요. 그래서 아줌마 찍으려고요. 아줌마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사탕수수입니다. 사탕수수. 사탕수수 샀어요. 이거 beef jerky인데 진짜 두꺼워요.
吃看看，都自己来的，自己做的，
진짜 두꺼워요.
对，自己做的，试试看，哪边来的？
시식할 수도 있고요.
马来西亚，但是辣的哦。
오, 멋집니다.
韩国吗？Korea，Korea，
맛있어요?
对，Honey 咖喱，Honey 咖喱
진짜? 진짜 맛있어요?
，Honey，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버블티입니다. 이거 버블티 공차네요. 공차. 오, tiger milk tea, fire tiger. 差不多, right?
Yeah, very good.
Hi. Oh, very good, ma.
Number one.
Okay.
OK.
谢谢你.
谢谢，拜拜。
Bye.
3包500，欧巴啦，欧巴。
제가 이걸 시켰어요. 이걸 시켰어요.
姐姐呢？怎么讲？
对，Thank you.
Thank you.
哎，사랑해요。
사랑해요.
那个再一个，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你问他姐姐。
저는 이 애플 망고 주스를 시켰습니다. 애플 망고 주스인데요. 이 집이에요. 이렇게 과일도 파시네요. 이렇게 과일도 파세요. 과일도 파시고, 요분이 사장님, 老板, 谢谢你. 이렇게 과일도 파세요.
지금 제 주스, 망고 주스 만들고 있어요. 한국 떡갈비네요, 이게. 한국 떡갈비. 와, 근데 굉장히 두껍게 굽네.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떡갈비를 왜 좋아하지? 이 아저씨가 떡갈비를 하십니다. 떡갈비를 하세요. 이게 박스에 담아주시는데 이렇게 떡갈비를.
谢谢哦，一个 OK。Kitchen on it OK. Now eat or take away.
전 이 고구마 공을 샀어요. 고구마 공. Original taste. 고구마 공은 이렇게 생겼네요. 이거 아가씨가 팔아요. 제가 여기서 저녁을 시켰어요. 돼지 갈비 숲, 그리고 밥, 그리고 시금치가 있는 것 같던데 제가 시킨 게. 그리고 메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진열해 놓고서 파네. 그리고 이렇게 메뉴가 가격과 함께 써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네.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Maybe the top part will be easier to follow. You see it? Oh yeah, the big one. Yeah.
Can I go through?
Yeah, sure.
Thank you. 이렇게 음식을 만드시고, 이게 제가 주문한 거예요. 밥 두 개에다가 돼지갈비 수프 이렇게 만드시네요. 이게 돼지갈비 수프예요. 맛있겠다. 이렇게 오빠야가 식이섬유도 만드시네요. 여기가 일종의 주방, 부엌, kitchen이죠. 여기가 안에서 먹는 식당. 아, 멋지다. 그리고 여기는 리후 야시장입니다. 제가 좀 배가 고파서 밥을 두 개 시켰어요. 시금치, 숲, 돼지 수프, 돼지갈비 수프, 그 다음에 밥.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집니다.
여기가 야시장의 끝인데 리우헤 Tourist Market의 끝입니다. 근데 종산 이루, 종산 일로라고 써있네요. 중산 일로. 여기가 야시장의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